다오야,
응?
너 귀화시험 오늘 발표잖아.
응. 응.
아직 안 나왔어?
아직 5분 후.
뭐, 야, 5분이면 한국은 벌써 다 나와.
아니야.
시간 전에 나와. 빨리 가서 확인해봐.
컴퓨터.
어.
방에서 있는
아, 핸드폰으로 해.
응?
핸드폰으로 해도 돼.
핸드폰?
어.
핸드폰도 돼.
응.
응?
빨리 확인해봐.
응. 이거. 음. 음.
뭐야?
어머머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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 잠깐만.
떨어졌네.
아이?
떨어졌지? 떨어졌네. 붙었지? 붙었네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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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저 장난치는 게 붙었네. 아, 됐어. 안 궁금해. 안 궁금해. 붙었잖아.
합격.
그래.
<laughs> 오.
축하해. 아, 축하해.
잠깐만.
진짜 뻥이, 뻥.
응? 땡땡.
맞네. 결과 불합격.
<laughs> 에이, 합격.
앞에 불 써 있잖아. 불 안 보여서 그래. 잘 봐봐. 보이는데 나는 불합격.
<laughs> 아니야.
불합격이네.
어, 예. 왜? 오빠, 현금.
현금 없어. 야, 그냥 마카롱이나 먹어.
<laughs> 뭐야, 이거 안 돼.
마카롱이나 먹어. 더 먹어.
받아, 싫어요. 이건 뭐야?
1,000만 원.
1,000만 원?
1,000원 한 개, 10,000원 한 개 합치면 1,000만 원. 됐지?
이거 뭐야?
1,000만 원.
1,000만 원 아니야.
오빠 기분 어때?
좋아.
<laughs> 기분 그냥 그래?
아니, 그냥 좋아.
그냥 좋아?
응?
이거 저 하리 책 공부 다 했어요.
응?
지금 필요 없어요. 이거 필요 없어요. 그 귀화 시험은 5단계 있어요. 저는 5단계 시작해서 이 책만 공부했어요.
응.
이렇게 이거 마지막 보고 뭐 공부했는지 이거요. 네. 이거 심화. 심화. 끝! 와, 지금 누구 필요 있어요? 하리 이메일로 보내주면 저 책을 선물해 줄게요. 띵띵. 지금 하리 목표는 토픽 시험 6급 받고 싶어요. 지금 4급 있거든요. 그래서 6급 화이팅! <laughs> 6급 있으면 뭐 하지? 여행 가야겠지. 저는 결혼할 때부터 여행 한 번도 안 가봤어요. 그래서 여행 가고 싶어요. 어디까지? 아무튼 6급 있어야 돼. 6급 있으면 가. 6급 없으면 계속 계속 평생 공부해야 돼. <laughs> 요즘은 저는 영상 무슨 찍은지 몰라요. 뭐 찍어야 돼? 그렇게 생각해서 할 일이 없어요. 그리고 저 그 귀화시험은 2달 정도 열심히 배웠어요. 앞으로 여러분 응원해 주세요. 하리 열심히 영상 찍고 싶어요. 여러분 많이 많이 응원해 주세요. 그럼 여기까지. 안녕. 다음에 또 봐요. 예.